자, 이백십삼 번이야. 로그 이는 영 점 삼공일공, 로그 삼은 영 점 사칠칠일일 땐 로그 오 더하기 로그 칠십이의 값을 물어보지. 그래서 자, 일단 우리는 알고 있는 건 로그 이의 값과 로그 삼의 값이지. 그럼 얘 오와 칠십이를 삼과 이로 표현해야 돼. 됐어? 따라서 뭐 로그의 오라고 하는 거와 로그의 칠십이를 삼과 이로 한번 표현해보자. 자, 로그 오를 이로 표현하는 거는 많이 쓰이는 거지. 좀 알아두면 편하지. 어떻게 보냐면 로그 오는 로그 얼마? 이분의 십으로 보는 거야. 왜? 밑이 생략되어 있으면 밑이 십이거든. 그래서 십과 관련지어서 보는 거야. 얘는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로그 십에 십 마이너스 로그 십의 이로 볼 수 있고 로그 십의 십은 얼마? 일이지. 일 마이너스 로그 십의 이로 볼 수 있지. 됐어? 따라서 뭐 얼마? 일 마이너스 로그 십의 이니까 로그 십의 이의 값이 얼마? 영 점 삼공일공이잖아. 그럼 갖다 놓으면 되지. 일 마이너스 영 점 삼공일공이라고. 일 마이너스 영 점 삼공일공은 영 점 육구구가 되지. 그래서 이거 자주 나와서 외우고 있기도 하지. 자, 그 다음 얼마? 로그의 칠십이라고 하는 걸 우리는 뭐 삼하고 이로 표현할 거야. 오도 쓸 수 있으면 이제 오도 쓸 수 있는 거겠지. 자, 얘는 얼마? 로그의 팔, 구, 칠십이지. 팔 곱하기 구가 되고 얘는 로그의 팔 더하기 로그의 구가 될 거라고. 팔은 다시 얼마? 로그의 이의 세제곱, 구는 삼의 제곱이지. 각각에 대해서 삼하고 이를 내려버리면 되잖아. 삼하고 이를 내려버리면 삼의 로그의 이 더하기 이의 로그의 삼이라고. 맞지? 자, 그럼 얘는 맞지? 삼의 로그의 이의 값은 얼마? 영 점 삼공일공 더하기 이의 로그의 삼은 영 점 사칠칠일이라고. 맞지? 각각 계산하면 되지 이제. 맞지? 그럼 삼을 곱해보면 영 점 삼공삼삼구, 영 점 구공삼공일 거고 더하기 이를 곱해버리면 이, 이, 칠, 십사, 이, 칠, 십사, 십오고, 이, 사, 팔, 구네. 영 점 구오사이지. 되지? 자, 이거에 대해서 로그 오랑 로그 칠십이랑 더하래. 맞지? 각각을 이제 더하면 되지. 되지? 그러면 영 점 육구구에다가 맞지? 영 점 육구구에다가 요거 일단 얘네 둘을 더할까? 영 점 구공삼공을 더해버리면 얼마? 이랑 칠이랑 오랑 팔이랑 일이네. 맞지? 그럼 일 점 팔오칠이랑 영 점 육구구랑 더하면 되지. 이하고 육이고 일 넘어가니까 오가 되고 칠 하고 팔 하면 오가 되고 이, 이 점 오육이네. 계산이지. 그래서 이 점 오육이. 따라서 답은 삼 번이라고. 됐나? 됐지? 끝.